네, 코카콜라가 많이 하락해서 코카콜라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굉장히 많이 하락했는데요. 지금 코카콜라뿐 아니라 지금 고배당주들이 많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 이유는 이제 금리 영향이 가장 크고요. 과거에 봤을 때 이제 금리가 인상 시기 때는 상대적으로 더 안정적인 은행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더 안정적인 곳에서 고금리를 수익을 이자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배당주보다는 배당주가 덜 매력적으로 보인다. 그런 이유가 굉장히 크다 하겠습니다. 하지만 추후에 금리가 내려가는 시기가 올 때면은 거의 배당주들이 그때 오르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저가에 고배당주를 살 수 있는 좋은 찬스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고배당주를 요즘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데요. 코카콜라 그 전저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굉장히 큰 하락을 했었는데, 이전에 이렇게 크게 하락했던 그 시기 22년 10월 10일 이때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하락했는데 거의 그 지점까지 와 있습니다. 그 전저점, 코로나 때 전저점을 한번 깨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때 추세선을 미리 그어놨었는데 지금 거기를 살짝 찌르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거가 깨졌을 때는 다음에 49.5달러까지 떨어진다고 지금 예상이 되는데, 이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. 하지만 그 위로 많은 저항선들이 지금 생겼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여기 오른 반등한다 하더라도 여기를 또 뚫어야 되고요. 예, 그 다음에 여기도 뚫어야 되고요. 여기도 뚫어야 되고요. 그리고 아직 201선 밑에 있기 때문에 201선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게 반등하는 폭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 선, 반등하는 선까지 그 채널을 만들 것 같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하락 채널일 가능성이 크죠. 그래서 어찌됐든 제가 이 지점에서 제가 매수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매수를 해서 다행히 지금은 수익이긴 하지만 이게 굉장히 큰 하락 뒤에 온 반등이기 때문에 좀 추이를 지켜보고 나서 중간중간 부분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또 하나 지켜보고 있는 게 제가 리얼티 인컴입니다. 리얼티 인컴은 지금 6%를 넘었었죠. 배당률 6%면은 지금도 특히 우리나라 은행 같은 경우에는 아직 3%, 4% 많이 나와봤자 4% 이렇게인데 여기는 이제 배당률이 6%나 됩니다. 물론 주가 하락 때문에 그렇고요. 제가 이렇게 채널을 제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그어놨던 이 선인데요. 근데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그런 선이라고 볼 수 있죠. 지금 한번 지금 이 선들을 보면은 자, 여기도 한번 맞았죠. 그리고 여기는 특히 200일선이랑 이 지지선이랑 그 다음에 추세선 세 개가 다 맞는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이 지점들도 굉장히 많이 건드렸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높은 지지선이겠고요. 그런데 이제는 그 밑으로 갔기 때문에 저항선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때도 굉장히 선들이 많이 겹치는 상황입니다. 이때도 이렇게 두 가지가 다 맞물렸고요. 근데 이때 200일선 밑으로 깨졌기 때문에 근데 다시 200일선으로 회귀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죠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때 확 꺼진 이후부터는 거의 200일선 아래에서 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확실한 하락 트렌드죠. 그래서 그 트렌드 선을 이렇게 쭉 그었을 때 이때도 또 똑같이 이 두 선이 만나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확률이 높은 그런 지지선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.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깨졌으면은 그 다음 지지선이었던 게 44달러. 예, 44달러에서 한 번 더 그때 지지 여부를 한번 판단해 볼 수 있겠는데 거의 다행히 이 트렌드 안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한번 봤을 때는 저도 이때 매수를 하긴 했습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도 아시겠지만 그 50에서 48달러 사이에 매수를 했다고 그랬죠. 근데 지금 이 200일선이랑 여러 120선, 60선 뭐 여러 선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중에 어떤 선을 맞고 떨어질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제 이 하락 트렌드가 워낙에 강력하기 때문에 이걸 뚫고 올라가기는 굉장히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. 당분간은 이 하락 채널에서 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좋은 자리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이게 어차피 고배당주기 때문에, 게다가 지금 배당률이 전체적인 역사로 봤을 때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. 보통 4, 5%에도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 지금 6%나 되기 때문에 오래 가지고 있어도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때 많이 사두신 분은 그래도 부분 익절, 아무래도 비교를 해봤을 때 더 좋은 주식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때 갈아타기를 위한, 아니면 더 하락을 어찌됐든 하락 채널이기 때문에 하락을 대비해서 이제 현금 확보를 위해서 부분 익절을 하신다면, 짧게 방망이를 잡으신다면은 이 부분, 지난번 강력한 지지선이었던 53달러, 여기가 이제 1차 매도로 설정했고요. 왜냐하면 이때 급격히 빠지는 게 보이시죠? 그리고 이게 강력한 지지선이었기 때문에 아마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근데 이거를 뚫고 간다면은 그 다음 2차 매도 구간은 이 하락 트렌드에 여기 맞닿는 이 하락 트렌드 보이시죠? 여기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2차는 그때 가격으로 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은 어찌됐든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요. 53달러 부근에서 부분적으로 소량 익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